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세계가 복음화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임마누엘의 그 놀라운 은혜 축복 가운데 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차게 이 하루 시작하시겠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아람 왕국과 이 북이스라엘이 계속 남유다를 괴롭히고요, 어렵게 합니다. 그러니까 온 유다 백성들이 막 두려움에 잡혀가지고 아주 불안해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연합을 뭐라고 말씀하냐 그러면은, 너희가 나만 의지하면 그들 내가 물리친다. 그들 아무것도 아니야. 그들은 부지깽이와 같고 그루터기에 불과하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이들이 그 크게 여기고 두렵게 여기는 그 대상을 하나님은 부지깽이처럼 또 그루터기 같이 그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그들을 물리치리라. 그뿐만 아니고 내가 앞으로 너희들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할 텐데 그것은 바로 언약의 성취, 메시아가 너희들을 통해서 오게 될 것이다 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 행전이 가족 여러분 중에 우리 미국의 서종득 집사님, 윤세희 권사님 가정, 또 저 우리 우루과이 극점에 계시는 김정재 목사님, 이미아 선교사님, 이 두 가정이요. 우리 우루과이 목사님 그러셨죠? 꼭 아침에 행전이를 보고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 늘 강단 메시지도 함께 듣고 주일을 시작하신다라고 하셨고요. 이 행전이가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가는데 아주 힘이 됩니다. 언약의 말씀입니다. 라고 우리 서종득 집사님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이제 미국 이민 가셔서 이민 생활이 또 얼마나 적응기에 힘든 그 부분들이 많겠어요. 뭐든지 적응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고 갈등도 많고 또 적응하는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가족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임마누엘이죠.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배경이 되시고 또 우리 안에 늘 우리를 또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주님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성령 하나님 임마누엘 하시는 그 은혜를 꼭 기억하시고요. 반드시 승리. 북이스라엘 강해 보이지만 그 아무것도 아니야. 아람 그들 연합군들 아무것도 아니야. 그들은 부지갱이야. 그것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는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들이 나만 의지하면 그들은 내가 다 물리치고 대적들 다 물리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근데 이 시대가 이제 그 아하스 왕 때잖아요. 우리가 북왕국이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하게 될 때 유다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근데 이 두려워하는 이들이 왜 두려워하냐 그러면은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을 해가지고 침공을 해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여러분 불안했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 아하스 왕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환경에 우리 주변에 참 기도 제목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때에 임마누엘의 언약이라고 하는 거는요, 아무나 이 언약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못 돼요. 우리가 요즘으로 말하면 예수는 그리스도, 아무나 그걸 깨닫는 건 아니거든요. 세계 선교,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아무나 여기에 눈을 크게 뜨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 땅에 여러분 전파함으로 전파되어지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고 흑암은 결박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아버지의 나라가 그렇게 여러분 확장된다는 거, 여기에 그렇게 갈급하게 주님의 마음을 알고 소원을 알고 여러분 집중하는 사람들 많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내가 돈 법니다. 그것 때문에 공부합니다. 그것 때문에 나는 오늘도 내 달란트와 기능과 재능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정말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주님 바라보고 집중해서 한 길로 정말 여러분 우로도 좌로도 치우침이 없이 가는 사람들 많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행전의 가족 여러분들은 특별히 우리 우루과이에서 미국에서 오늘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목회자님들, 우리 행전의 가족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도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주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이런 언약을 이루신다고 하는 징표로 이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가 나만 의지하게 되면 저 아람나라 북이스라엘 내가 다 물리치게 될 것이다. 그 징조인데 그 징조와 더불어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앞으로 너희들을 통해서 오게 될 것이다. 이 엄청난 최고의 복을 허락하시잖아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서종득 집사님, 윤세희 권사님 힘내시고 우리 전도제자 선교제자로 그곳에 가 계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드릴 예배, 그리고 그곳에서 앞으로 세워지게 될 교회를 그려봅니다. 반드시 지금은 어렵지만 남유다에게 앞으로 메시아가 너희들을 통해서 오신다. 이 임마누엘의 언약을 주신 것처럼 우리 김정재 선교사님 힘내시고요. WMTC 이번에 목회자 연장교육 또 이제 진행을 위해서 준비하시는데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큰 영광 받으실 것이고요. 베네수엘라에서, 아르헨티나에서, 우리 우루과이에서, 몬테비데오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진행되어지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여러분 역사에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동역자로 나는 전도제자, 선교제자, 이 시대에 남은 자입니다. 복음제자 교회 재생산, 여러분 사도행전을 생각하고 66권 전부가 복음제자 교회 재생산의 역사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뿐만이 아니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 오늘도 마음껏 누리시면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임마누엘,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강의 왕 그리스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강의 왕 그리스도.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영광을 나타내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